안녕하세요. 헬프시니어 대표 김윤서라고 합니다. 네, 저희 헬프시니어는 멀리 떨어져 사는 자녀들을 대신해서 어르신들에게 필요한 도움을 신속하게 제공해 드리는 서비스업으로 도움이 필요하신 어르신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는 서비스업입니다. 노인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초고령화 시대의 사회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동안 저희 할머니께서 좀 많이 아프셔가지고 병원을 조금 자주 가야 할 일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자식들이 다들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시간 여유가 많은 제가 좀 자주 모시고 다녔었는데, 저도 약속이 있거나 이럴 때는 이제 할머니랑 같이 병원을 못 가드리니까 아, 누군가 우리 할머니를 좀 모시고 병원을 같이 가드리는 서비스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좀 생각을 했었어요. 예전에 한 번은 집에 걸어가고 있었는데 어떤 할머니께서 길에서 계속 택시를 막 잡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택시가 비어 있는데도 한 세네 대의 택시가 그냥 할머니를 지나쳐 가시는 걸 제가 봤어요. 그래서 제가 대신 택시를 잡아드리려고 갔었는데 그 할머니께서 무릎이 이제 아파서 병원에 갔다 오시는 길인데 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 택시를 타고 좀 집에 가야겠다. 근데 택시가 좀 잘 안 잡힌다. 이제 제가 이제 그때 그 말을 듣고 마음에 좀 와닿아가지고 이제 어르신들에게 도움을 제공해드리는 헬프 시니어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 헬프 시니어는 노인 장기 요양 등급이 필요 없이도 신청이 가능하고 일회성으로도 신청을 할 수 있다는 게 저희 헬프 시니어만의 장점입니다. 실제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중에는 장기 요양 등급을 받기 위해서 그 신청하는 절차도 되게 까다롭고 실제로 이제 조건이 안 돼서 신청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이 신청을 하는데 시간이 조금 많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저희 헬프 시니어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신속하고 빠르게 도움을 제공해 줄 수가 있어서 그 점이 저희 헬프 시니어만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요양원에 들어갈 만큼 연로하시거나 중증 질환을 가지고 있지 않으셔도 아무래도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신체적 제약이 많기 때문에 이제 저희 헬프 시니어를 통해서 부모님의 안전한 노후 생활을 보장하고 효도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자녀들이 시간이 되면 직접 찾아뵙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이제 피치 못할 경우에는 저희 헬프 시니어를 이용하시면 되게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헬프시니어는 어르신들에게 도움을 저희한테 믿고 맡겨주시는 만큼 친근하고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저희 헬프시니어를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